안녕하세요, 토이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피규어는 최신 제품은 아니고요. 과거에 나왔던 다크나이트 라이즈, 존 블레이크, 짐 고든, 배트 시그널 합본입니다. 저는 이 모든 제품을 산 건 아니고요. 전부터 고든 피규어를 꼭 갖고 싶었는데 지인을 통해서 좀 좋은 기회에 살 수 있게 돼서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먼저 박스 안에 구성을 보시게 되면 텅텅 비어있죠. 이 자리는 존 블레이크가 있는 자리고 이 자리는 배트 시그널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짐 고든, 게리 올드만입니다. 지인이 혹시나 모를 파손 때문에 박스까지 같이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먼저 피규어를 보시게 되면은요, 확실히 출시한 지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 디테일 면에서 떨어지는 부분이 좀 보입니다. 옷도 약간 해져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특히 이 헤어 조형이 요즘 나오는 양산 제품에 비해서는 약간 떨어집니다. 허나 이 헤드 조형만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정말 주름하고 얼굴 다 정말 완벽히 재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시면 확실히 요새 나오는 제품에 비해서는 제 제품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관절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립이 안 되는 정도는 아닌데 요새 나오는 제품에 비해서는 부들부들합니다, 바디가. 근데 진짜, 진짜 잘 나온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정말 옛날부터 이거 사고 싶어갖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샀는데 요새 나오는 제품의 만족감 못지않은 것 같아요.
조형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제가 이 배우를 좋아해서 그런지 만족감이 상당합니다. 요새 핫토이가 진짜 신제품을 미친듯이 쏟아내는데 신제품 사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구형 제품을 사보는 것도 좋은 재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까지 핫토이에서 나온 짐고든 피규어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배트 시그널 합본에 들어있는 짐고든과 토이페어 한정으로 나온 스와트 버전이 있습니다. 제 지인은 스와트 버전을 많이 좋아하고요. 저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복 버전을 좋아하는데요. 다크나이트의 팬이시라면 둘 중에 하나는 꼭 사셔도 되지 않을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피규어 영상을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이번보다 나은 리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